안녕하세요. 중년 로맨스 길라잡이 은서입니다. 남성분들은 여성분들과 달리 24시간 항상 하고 싶어하는 욕구가 있습니다. 물론 좀 더 욕구가 강하게 들 때가 있고 별로 욕구가 약할 때도 있죠. 하지만 특별한 상황이 아닌 이상 상대적으로 여자와 비교했을 때는 24시간 항상 욕구가 있다고 표현해도 무방할 정도입니다. 남자의 DNA에 각인된 명령인 최대한 많은 씨를 뿌리는 것을 수행하기 위해서는 언제 어디서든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하기 때문이죠. 반면에 여자는 좀 다릅니다. 오직 한 개의 난자만 생성되었다가 파괴되는 과정이 반복되면서 임신 가능한 기간이 정해져 있습니다. 이를 가임기라고 하지요. 그리고 바로 이 기간에는 생식 본능이 자극받아 성욕이 가장 증가하는 시기입니다. 즉, 발정이 나는 시기인 것이죠. 그리고 이 시기는 호르몬의 영향을 받아 피부결이나 혈색이 좋아져서 더욱 이뻐 보이기도 합니다. 마찬가지로 이 시기에 분비되는 호르몬으로 인해 이성에게 매력적인 냄새가 몸에서 나기도 합니다. 핀란드의 한 연구에선 남성에게 배란기와 비배란기 여성의 티셔츠 냄새를 맡게 하자 모두 배란기 여성의 티셔츠 냄새가 더 좋다고 답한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또한 남성들은 이러한 여성의 티셔츠의 냄새를 맡고 테스토스테론 분비가 왕성해졌다고도 합니다. 이 시기에 여자들은 낯선 남자를 만나고 싶어지기도 하고 one night을 하기 위해서 나이트클럽을 가기도 합니다. 이 상황에서 이런 여자를 만난 남자들은 정말 운이 좋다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여자의 이러한 시기를 알아두면 연인과 만날 때 아주 유용할 수 있습니다. 이때 여자는 남자의 사소한 터치나 스킨십에도 더 민감하고 예민하게 반응하기 때문입니다. 가벼운 터치에도 몸이 후끈후끈 달아오르는 것이죠. 실제 시카고 대학의 한 연구진은 이 시기에 여자의 성욕이 가장 세지는 게 맞는지 확인하기 위해 건강하고 월경 주기가 규칙적인 젊은 여성 참가자들을 모집하여 한 달 동안 매일 참가자들의 호르몬을 체크하고 성욕과 관련된 구체적인 설문을 진행했습니다. 한 달 동안 참가자들의 호르몬과 설문조사를 종합한 연구의 결과는 배란일에 가까운 여성들 대부분이 성욕이 강해지는 것이 사실이라고 밝혀졌습니다. 배란일의 여성들은 야한 생각이 시도 때도 없이 계속 났다고 답했다고 합니다. 실제로 이 시기에 잠자리를 하는 횟수도 평소보다 4배가 더 많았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이 시기를 잘 노린다면 좋아하는 이성과 쉽게 잠자리를 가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 남성분들은 애인과 아직 잠자리를 가지지 못한 상황이라면 이 발정기를 공략해보세요. 월경전후로 7일에서 10일 정도가 배란기이고 이때 여성의 성욕은 폭발합니다.
그래서 똑똑한 남성분들은 애인이나 썸녀의 월경 주기를 훤히 꿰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때를 잘 알아야 원하는 결과도 쉽게 낼 수 있고 감정의 기복이 언제 가장 심한지 미리 알고 대비할 수도 있기 때문이죠. 여성분들 핸드폰에는 월경 주기를 계산하는 어플이 하나씩 깔려 있을 텐데요. 이제는 남성분들도 이런 앱을 설치해서 썸녀 혹은 애인의 월경 주기를 체크해 놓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대놓고 너 생리가 언제야? 라고 묻는 분은 없으시겠죠? 이러한 예민하고 민망한 정보 같은 것들은 대놓고 묻는 것이 아니라 대화 중에 은연히 흘러나오는 정보들을 캐치해서 알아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은 여자의 성욕이 가장 높은 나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마 여자는 나이가 들수록 욕구가 세진다는 말을 들어보셨을 텐데요. 특히 30대부터 본격적으로 높아진다고 알고 계실 겁니다. 이 말이 진위 여부 판단을 위해 브래들리 대학 심리학과의 데이비드 슈미츠 교수는 미국에 거주하는 803명의 여자와 415명의 남자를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진행했습니다. 그 결과 여자의 성욕은 30대 초반이 가장 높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30대부터 욕구가 강해진다는 것은 사실이었던 것이죠. 하지만 30대 이후는 서서히 감소하기 시작합니다. 이것은 남성도 마찬가지입니다. 종합적으로 모든 연령대에서 남자가 여자보다 욕구가 높게 나타났지만 여자의 욕구가 가장 강한 연령대는 만 30살에서 34살의 정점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또한 인간의 번식 욕구와 관련이 있는데요. 30대 초반이 여자가 출산하기에 가장 적합한 시기이며 여자의 성욕 증가가 상대방과의 안정적인 관계에 대한 욕구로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생물학적으로도 만 35세가 넘어가면 건강한 출산이 힘들어지기 때문에 본능적으로 이 시기가 되면 임신을 위해 성적 욕구가 폭발한다고 합니다. 다음은 성욕이 폭발하는 계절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남녀 모두 성욕이 폭발하는 계절은 바로 가을입니다. 성적 욕구는 정신적, 신체적으로 모두 건강할 때 잘 일어나며 이러한 건강에 중요한 영향을 미치는 요소가 바로 남성 호르몬입니다. 남성 호르몬은 남자한테만 나오는 게 아니라 여자한테도 나오는 중요한 호르몬입니다. 성욕을 관장하는 이 남성 호르몬은 남녀 모두 가을에 최고치를 찍습니다. 가을은 천고마비의 계절이란 말이 있지요. 식욕이 증가하여 살이 찌며 성욕과 식욕은 서로 비례합니다. 그렇다면 다른 계절은 왜 가을에 비해 성욕이 낮을까요? 밤이 긴 겨울과 밤이 짧은 여름, 열대야로 잠을 설쳐 피곤하고 후덥지근한 여름과 추운 겨울처럼 계절적 기후변화는 성생활에도 분명히 영향을 주는 것이죠.
피부 감각은 성욕을 자극하는데 무엇보다 중요한 작용을 합니다. 외기온도가 섭씨 15도일 때 가장 상쾌함을 느낀다고 합니다. 여성의 절정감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것은 빛깔이나 소리보다 온도에 민감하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그래서 외기의 온도가 15도에서 25도 사이를 벗어나 춥게 느껴지거나 더워서 후덥지근해지면 성감도 둔해지고 성욕도 떨어지게 되는 것이죠. 실내의 온도를 에어컨으로 조절하여 서로 다른 온도 속에서 섹스 중인 남녀의 뇌파를 기록해서 분석한 결과 실내 온도가 섭씨 20도에서 23도 사이에서 가장 높은 성감을 보이는 쾌적 온도라는 사실이 증명되었습니다. 그래서 가장 온도가 알맞은 가을에 남녀 모두 성욕이 가장 높은 것이죠. 또한 가을은 외로움의 계절이라는 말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서적으로 외롭고 우울하고 이성에 대한 갈망이 다른 계절보다 큰 시기이기 때문에 높은 성욕에도 영향을 끼치는 것이죠. 오늘은 여자가 성욕이 폭발하는 시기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 시기를 잘 캐치하고 활용하여 꼭 원하는 로맨스를 이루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중년 로맨스 은서는 중년의 모든 사랑을 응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않으셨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